대테리얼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레이샤 부인, 당장 움직이세요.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반드시. 이건 부인의 찹쌀떡이 아니에요. 어서 나지세요. 찹쌀떡 맞아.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 전혀 말을 듣지 않으시는데 부인한테 어떡해요 간호사 번호 2107. 레이샤 크리스티. 찹쌀떡은 무서해요. 웃는 찹쌀떡은 여전히 잘 웃어요. 당신처럼 신생아를 돌보는 간호사가 되었죠. 목청 좋은 찹쌀떡은 유선상으론 과묵하던 걸요 음악회가 끝나는 대로 당신을 찾아오겠다고 했어요. 코질질 찹쌀떡은 벌써 선임조사원이 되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에테리얼과 싸우고 있을지도요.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어른이 된 것뿐이죠. 이제는 그들이 당신을 지킬 차례랍니다.